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채진석 강사입니다. 이번에는 학교 선거 중에서 간접선거와 직접선거의 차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학창시절 이 말을 들으면 헷갈렸어요. 간접선거가 뭐지? 직접선거는 또 뭐지? 네, 쉽게 말하면 직접선거는 전교생들이 다 투표를 하는 것을 말하고요. 간접선거는 학생들에게 뽑힌 반장이나 부반장 이런 친구들 있죠. 네, 이런 친구들이 투표권을 갖고 투표를 하는 겁니다. 제가 중학교 때 전교회장 선거에 출마했을 때는 직접 선거였어요. 그래서 전교생들이 모두 투표를 했죠. 선거가 끝나고 이제 학교 선거관리위원들이 수백 장이나 되는 표를 갖고 와서 막 이렇게 세고 또 셌어요. 그래서 몇 시간 뒤에야 결과가 나올 수 있었죠. 그런데 고등학교 때 전교회장 선거에 출마할 때는 결과가 금방 나왔습니다. 왜냐하면 간접선거라서 각 반의 반장, 부반장 이렇게 투표했기 때문에 전체 표수가 많지 않았던 거예요. 어떤 학교는 학급 회장 선거에 당선되어야지 전교회장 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곳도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학급 회장 선거에서 낙선하더라도 전교회장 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데요. 왜냐하면 학급에서는 인정받지 못하는 인재가 전교에서는 인정받을 수도 있거든요. 하지만 그것은 제 개인적인 견해고, 만약 자신의 학교 상황에 주어진 가이드라인이 있다면 거기에 맞게끔 준비해 나가야겠죠. 직접선거, 간접선거 차이 이해 가셨나요? 저는 학교 다닐 때 이 용어가 어렵던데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미 알고 계셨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이 제 학창시절보다 훨씬 더 똑똑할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채진석 강사의 회장선거 수업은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